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공매도 금지가 십일월 오일 주말에 갑자기 속보 기사가 나왔습니다. 오늘부터 내년 유월까지 금지를 하겠다. 즉 이천이십사년 유월까지 공매도 금지가 실행이 되겠다. 코스피는 역대 네 번 공매도 금지를 했습니다. 역대 네 번 갑자기 공매도 금지를 속보로 내보낸 이 사실이 좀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오늘 시장, 월요일 시장에서 코스피는 공매도 금지에 따른 오 점 육 퍼센트의 지수가 급등하게 되면서 역대 최대로 백삼십사 포인트를 올라오게 되었고요. 이십이 년 만에 최대 상승폭의 코스피가 현재 급등을 해준 모습입니다. 미국 주식을 투자하시고 계시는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생각도 하실 것 같아요. 아, 아, 코스피 갑자기 공매도 금지 속보 기사 나왔고 한국 증시 이렇게 갑자기 올랐는데 설마 미국 증시도 갑자기 금리 인하 하려나? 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이러한 부분들 함께 고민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금리 내릴 일만 남았다. 미국 금리가 동결, 꾸준하게 고금리를 동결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리 동결에 미국채 이티에프들은 가격이 상승하게 되었고요. 미국 채권금리가 떨어지게 되면서 채권의 가격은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최근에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되었죠. 어떻게 발표가 되었나요? 쉽게 말씀드리면 고용둔화, 임금둔화, 실업률 증가로 고용보고서로 통해서 금리 인상 종류를 확인시켜줬고 이제 인하의 확률만 남았다라고 시장은 긍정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면서 국채금리는 하락하게 되고 주식은 상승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우리는 연준이 내년 사 분기까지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예상을 하지 않지만 그 전에 경제가 더 급격하게 악화가 되면 연준이 금리 인하를 시작할 수 있다라고 보면서 그 주된 근거를 고용 보고서로부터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십일월 에프오엠씨 발표 파월의 연설 중에서 파월은 이런 이야기를 했죠. 장기금리 상승이 금융 여건 긴축에 대해서 충분히 영향을 끼쳤다. 채권금리의 상승으로 금리 인상의 효과를 봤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미 연준 기준금리가 또 동결이 되었었고요. 이 이유는 파월 장기국채 금리 인상이 금리 동결에 영향을 줬다. 그리고 금융여건 긴축에 대해서 많은 역할을 해주었다라는 긍정적인 비둘기적인 발언을 통해서 증시는 긍정적으로 반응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분위기가 아, 두 번 연속 동결을 하면서 연준 추가 긴축 필요성을 낮췄고 칠월 이후로부터 십일월까지 꾸준한 금리 동결을 통해서 금리 인상이 정점이 쳤다라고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서 금리 동향표는 금리 인하의 확률이 빨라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 년 오월, 유월부터 금리 인하의 퍼센트가 사십 퍼센트 이상 높은 모습인데요.
하지만 지금 이십사 년 삼월부터 이십 퍼센트 이상 인하의 확률이 조금씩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즉 쉽게 말씀드리면 코스피가 갑자기 공매도 금지를 이십사 년 유월까지 금지를 하겠다 속보 기사가 나와서 상황이 갑자기 뒤집어진 것처럼 생각보다 금리 인하의 시점이 빨라질 수 있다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한 이유는 이십사 년 삼월 금리 인하의 확률 퍼센트지가 이십 퍼센트 이상 높아지고 있고요. 금리 인상의 확률보다도 금리 동결 또는 금리 인하의 확률이 더욱더 치우친 이 모습에서 갑자기 금리 인하의 모습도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볼만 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미국 채권 일봉 차트들입니다. 이 년물부터 해서 삼십 년물까지 차례대로 가져왔는데요. 이 년물부터 보시면 전체적인 추세가 꺾인 모습이고요. 십 년물 또한 오십일선 이평선을 지지받고 상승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추세가 장기적으로 꺾이고 있다라고 보고 있으면서 이십 년물, 삼십 년물 또한 추세가 동일한 모습으로 하락하고 있다 라고 보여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으로서 어떻게 시장이 흘러갈지는 정말 예측하기 불가능한 모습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금리 인하의 가능성과 상황이 일어나는 그 의미는 경기 침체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고, 전체적인 경제로 봤을 때 경제가 안 좋다, 둔화되고 있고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지만, 즉 이 모습은 침체의 모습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주식을 싸게 담을 수 있는 구간이 올 것 같다. 금리 인하를 하면 채권은 상승하게 되겠지만 반면에 채권보다 주식의 비중이 많은 투자자로서는 채권보다 주식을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구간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하루 예측하고 시장을 대응하기보다 장기적인 흐름에서 전반적인 모습을 현금을 가지고 시장을 차분하게 바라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오십 원 위로 횡보와 하락을 해주게 되면서 국채금리의 급격한 하락으로 인한 달러 또한 천이백 원대로 진입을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안전자산인 달러가 이렇게 천삼백 원이 깨지고 천이백 원대로 하강한 이 진입한 모습을 보자면 그만큼 주식시장의 유동성이 들어갔다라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물론 달러가 떨어지면 원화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코스피, 즉 외국인 지분율이 높은 삼성전자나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종목들의 주가 상승률이 높아질 것이다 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면서 달러가 낮아진 이 모습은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만하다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경기 침체, 즉 금리 인하가 언제가 되고 금리 인하 이후에 침체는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가 라고 조심스럽게 한 가지 지표로 살펴보시자면 현재 보고 계시는 지표는 실업률입니다. 평균적으로 실업률이 사 퍼센트 넘었을 때 경기 침체가 직면해왔습니다. 실업률이 높다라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고용이 둔화가 되고 소비가 둔화가 되고 실업률이 높다라는 건 실업자가 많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될 테고요. 그로 인해서 금리를 낮춘다는 의미는 경기가 그만큼 힘들고 돈 쓰는 사람들이 많이 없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실업률 삼 점 구 퍼센트예요. 실업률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시장은 되게 긍정적으로 여태까지 반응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실업률이 사 퍼센트가 넘어가고 그 이상으로 실업률이 높아지게 된다면 과연 그때도 시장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저에게 던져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고려해볼 만한 주제 같습니다. 물론 지금 시장이 급격한 반등을 통해서 자산이 늘어나서 좋은 거 맞아요. 네, 산타랠리 와서 시장이 쭉 올라가서 내가 투자한 돈이 급격하게 불어나는 사실은 정말 좋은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소중한 내 돈과 시간을 투자를 해서 내 자산이 늘어나고 그 늘어남 통해서 복리의 효과로 좀 여유로움을 가질 수 있는 게 사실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는 이렇게 급격한 상승한 이 반면도 동시에 생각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지금 정말 지지받고 상승하면 좋겠지만 하락하고 금리 인하가 진짜 닥치고 침체가 직면하게 된다면 과연 이럴 땐 어떻게 대응하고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 것인가 라는 시나리오도 가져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까지 위에 영상들 함께 보신 것처럼 고려해볼 만한 주제들 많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에스앤피 오백 일봉 차트입니다. 장기 추세 하단에 지지받고 꾸준하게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지금 현재 추세 하단에 지지받고 현재 상승을 급격하게 사흘 연속, 오 일 연속 상승을 해준 이 모습에서 이동평균선 오십일선도 돌파를 하고 그 위로 올라온 모습입니다. 되게 긍정적이고 시장 정말 분위기 좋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벌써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아, 산타랠리 이미 시작이 됐다. 한쪽 편에선 아, 아직 낙관하기 너무 이르다. 제 개인적 생각은 중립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산타랠리 시작하면 내가 보유한 물량 그대로 갖고 가면서 비중 덜어낼 거 덜어내고 현금 가져갈 거 가져가고요. 아니면 아직 낙관하기 이르다. 지금 상승한다고 해서 어디 매물에 닿고 저항받고 떨어지면 추가적으로 주가를 싸게 살 수 있는 물량을 담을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고, 진짜 금리 인하 갑자기 공매도 금지 갑자기 한 것처럼 금리 인하도 갑자기 하게 돼서 침체 정말 맞이하고 실업률도 사 퍼센트 이상 올라가게 되는 상황이 오게 된다라면 그러한 상황도 염두에 두면서 충분한 현금도 비중 덜어낼 것 덜어낼 필요성 있다라고 중립적으로 지금 시장 바라보면서 긴장의 끈 최대한 놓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간단히 매매를 할 겁니다. 원칙 가지고요. 분할 매수로 떨어질 때마다 추세 하단에 원칙대로 분할 매수 들어갈 거고요. 주가가 상승해서 수익이 올라오고 어느 정도 비중이 나왔을 때 현금 필요하다 생각이 들면 현금 비중 늘려서 다음 시장을 준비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상승하는 거 상승하는 대로 즐기고 하락하면 긴장의 끈 놓지 않고 원칙대로 분할 매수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장 정말 어려웠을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도 많이 어렵습니다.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여기서 저렴하게 매매해서 수량과 물량 담으신 분들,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여기 밑에서 사지 못하고 아 이때 기회 놓쳤다, 아 실망하실 분들께서는 다음 기회 또 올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실망할 필요 없다, 스트레스 받을 이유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다음 기회를 준비하는 준비 기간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시장 어떻게 진행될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측을 하기보다 전반적인 시나리오와 긴장의 끈 놓지 않고 원칙과 분할 매수로 시장을 대응하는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번 시장도 연말 얼마 남지 않았지만 뭐 산타랠리든 뭐 사탄랠리든 낙관하기 일르다 이런 중립적인 시각 가져가면서 오르면 오른 대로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현명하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유안타증권 광고 지원을 받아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협업 제안해주신 관계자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올바른 방법, 흔들리지 않는 매매를 하시기 위해서는 적립식 투자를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어떤 증권사를 이용할지 많은 고민 되실 것 같은데요. 올바른 방법을 가지고 매매를 하신다면 평생 주식 투자를 마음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증권사와 함께 처음부터 시작을 할지 고민되시는 분들께 이번 내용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유안타증권과 퇴계이황이 계좌개설 고객 치킨 쿠폰 지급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당 링크 또는 큐알코드를 통해서 비대면으로 들어오시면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서 개설한 계좌에서 주식 백만 원 이상 거래하시는 분들께 무려 이만 원 상당의 치킨 쿠폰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 적립식 투자 꾸준하게 원칙대로 진행하셔서 수익률도 챙겨가시고 치킨 쿠폰도 받아가셔가지고 수익률과 함께 치킨 드시면서 기쁨의 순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투자는 평생 하시게 될 겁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과 신뢰 있는 증권사와 함께한다면 더욱이나 든든한 투자 일정이 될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